오늘 오후예배 말씀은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 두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입니다. 앞절에 이어 오늘 말씀도 굳게 서는 믿음에 대한 말씀이에요. 왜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을 굳게 세우려고 했죠? 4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교한 말로 속이는 자들에게서 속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이단들 때문입니다. 이단들 특징이 뭔지 아시죠? 불신자에게 전도하지 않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집 찾아다니면서 문을 두드리며 들어가서 공교한 말을 합니다. 그들은 성경을 짜깁기 해서 달달 외우고 다녀요. 성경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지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들으면 오래 믿었던 나보다 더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잘 알고 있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해요. 어떤 목사님 얘기 들어봤더니 찾아와서 히브리어로 성경을 암송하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가져다가 아무 곳이나 펼쳐서 읽어보라고 했더니 읽지는 못하더래요. 그렇게 성경 몇 구절을 가지고서 성도들을 현혹하는 것이 이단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바로 알아야 돼요. 정말 말씀 많이 읽고 배운 말씀으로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가 바른 지식을 쌓아서 분별력을 키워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성경적 지식으로 채워져 있어야 해요. 우리는 흔히 믿음이 얼마나 강한가 하며 강한 믿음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강한 믿음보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믿음, 옳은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바르게 믿으면 약해도 또 강해도 구원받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것을 믿으면 강해도 망해요. 옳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믿음에 굳게 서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바로 믿는 것에 굳게 서라는 것이에요. 6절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무슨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입니다. 골로새 교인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바른 복음을 이미 받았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으로 예수님의 직분을 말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는 직분이 있는데 무엇 무엇이 있죠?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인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오신 것을 믿고 섬기겠다는 거예요. 왕의 직분으로 하시는 일이 뭐가 있죠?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나를 창조하셨고 지금도 이 세상과 나를 다스리고 계세요. 즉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직분으로 하시는 것은 뭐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 하나님 뜻대로 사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로 가려면 나를 믿어라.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없다고 하셨어요. 제사장의 직분으로 하시는 일은 뭐죠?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중보 역할을 하는 직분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예수는 무슨 뜻일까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랬습니다. 구원자입니다. 유대 사회에는 예수라는 이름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구약에 나오는 여호수아라든지 호세아, 이 이름이 전부 예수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것은 왕이 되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선지자로 지금도 나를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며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중보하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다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예수로 믿으십니까? 믿어지시나요?
그렇다면 성령을 받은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어느 누구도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위대한 선생, 뛰어난 사람, 박애주의자라고 말을 해요. 예수님께서 빌립보 북쪽 지방에 가셨을 때 제자들에게 묻죠. 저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제자들은 저들이 주님을 선지자라, 예레미야가 새로 태어났다라고 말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묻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누구? 하나님의 성령이 가르쳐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1장 8절에 뭐라고 하냐면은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알게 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지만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가 깨닫게 해주셨다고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성령께서 나를 감동해서 믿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믿게 해 주신 거예요. 자, 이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습니다. 믿어요. 그 다음에 믿음에 굳게 서는 방법이 나오는데 그 안에서 행하라 그랬습니다. 7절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 안은 어디죠? 예수 그리스도 안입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자취대로 걸어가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께서는 치우치지 않으셨습니다. 절망하거나 열광하는 것 없이 정로로 가셨어요. 하나님만 의지하시면서 잠잠히 하나님의 뜻만 따라 걸어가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왕으로서의 역할을 다 하셨고요. 종의 역할도 다 하셨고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셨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라는 거예요. 어디다 뿌리를 박으라고요? 그 안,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아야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성도를 나무에 비유한 곳이 많이 있어요. 시편 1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해봐야 크게 와닿는 것이 없지만 유대인들에게는 강하게 와닿아요. 유대 땅에는 비가 워낙 오지 않기 때문에 황량한 벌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말은 마른 광야에 물이 항상 존재하는 곳에 심겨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뿌리를 박고 사는 사람을 가리켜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말씀이 또 있는데요. 예레미야 17장 5절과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랬습니다. 성도가 하나님 외에 사람을 의지하거나 국가의 세력이나 다른 것을 의지하면 안 돼요. 이사야 31장 1절과 3절에는요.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고 했습니다. 반대로 예레미야 17장 7절과 8절을 보면요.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한 같으리라. 여호와를 의뢰해야 하는데 그 방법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시편 1편과 예레미야 15장 5절에서 8절 말씀에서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은 세움을 입으라고 했어요. 건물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죠? 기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움을 입기 위한 기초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에 보면 건물이 언제 잘 지어졌는지 알 수 있다고 되어 있죠. 바람이 불고 비가 와서 창수가 나면 다 표시가 난다고 했습니다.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난 후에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고 반석 위에 세운 집은 꿋꿋하게 서 있다고 했어요. 반석 위에 세운 집이 뭐예요? 예수님께서는 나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바위 위에 지은 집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위에 말씀대로 걸어가면서 자기 인생을 건설하는 것이 아름다운 건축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위에 세워진다면 어떤 역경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움을 입은 후에는 교훈 받은 대로 행하라고 했어요. 신앙생활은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교훈대로 바르게 배운 말씀대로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교훈 받은 대로 굳게 서서 순종하면서 바른 길로 가고 뿌리 깊은 나무가 되고 기초가 튼튼한 건물이 되면 어떤 환경과 역경이 유혹이 와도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요? 감사함이 넘친다 그랬어요. 그러한 삶을 살면 감사가 넘칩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넘어지지 않기 때문에. 흘러 떠내려가지 않고 휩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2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 그랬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마구 흔들어서 흘러 떠내려가게 하려고 해요. 성도가 흘러 떠내려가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씀에 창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디모데전서 6장 3절에서 5절에 보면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교훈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이전 성경에서는요, 창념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어요.
창념은 오직 한 가지의 마음을 두고 줄곧 주의 깊게 생각하며 그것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창념하는 자는 항상 그 마음속에 말씀이 떠나지 않고 그 말씀이 역사하며 그 말씀을 즐거워해. 바로 말씀에 깊이 뿌리 박힌 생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생활을 하게 되면 어떤 환난과 역경이, 유혹이 와도 휩쓸리거나 넘어지지 않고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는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도된 저희들 그리스도 안에 뿌리가 깊이 박혀 세움을 입어 말씀을 순종하는 생활을 하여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오니 늘 말씀에 뿌리 박아 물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가문 은혜에도 걱정 없이 결실을 맺도록 반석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여 창념함으로 순종하고 굳게 세워져서 어떠한 세상 풍파에도 흘러 떠내려가지 않으므로 늘 감사함이 넘치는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